클릭해, 클릭해, 클릭해.
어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나 느려.
어, 어, 손놀림이 느리다.
<laughs>
어허허, 더 빨리 해라.
아!
어휴, 시, 신입, 신입 닌자. 어, 태경입니다. 어!
뭐야? 오이?
자, 그냥 잠수 타는 사람한테 죽었어.
아, 진짜? 난 서버가 날 거부해서 튕겼어. <laughs>
닌닌! 닌닌! 아! 뭐야, 여기.
뭔데, 뭔데?
뭐야, 여기 애기들을 왜 이렇게 때려?
태경, 왜, 왜 고통받고 있어?
닌닌!
오,
누나 어딨어?
뭐야? 나 웬 나무 위에 있어, 태경. 어!
어?
내려왔어.
어딨어? 어! 살려줘!
어, 뭐야? 아, 잠시만요. 아!
와, 여기
완전 무서운 데인데, 태경?
진, 여기 뉴비들 존중 없는 곳이네.
<laughs>
진짜 약육, 약육강식의 세계네, 여기.
완전. 어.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강해지는 거야? 아, 이거 무기 들고 숨은 곳에서 슉슉슉 슉슉슉 하면 강해질 수 있어, 태경.
어. 아! 어, 이런데, 이런 건 처음이야.
강해지겠습니다. 누나 지금 바위에 있어. 바위 사이에 있어.
일단 업그레이드를 눌러가지고, 업그레이드 하고, 어?
어? 저 태경인가? 태경!
어. 아, 누나!
태경! 랄랄랄랄 랄랄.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우리.
그리고 훗! 안 가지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거기서 왔거든? 아!
어, 누나!
으아, 뭐야, 나 왜 죽었어?
뭐야? 아, 여기. 와. 여기 진짜 무서운 곳이구만.
진짜. 태경, 여긴 안전구역 없는 거야?
폭포, 폭포로 와, 누나, 폭포.
폭포, 오케이, 오케이. 살아서 보자, 태경.
누나. 잠깐만, 업그레이드해서 클래스 업그레이드. 오! 어, 좋아요, 좋아요. 계속 이렇게 꾸준히 업그레이드 해가, 해가 나가는 거구만.
어, 어. 태경이, 태경이가 보고 싶어요. 사람들이 너무 공격해서 너무 무서워요. 어, 내 머리 너무 파래서 잘 보이는 거 아니야? 너무 잘 보이는데?
응?
어짜.
뭐야? 뉴비가 있네?
짜짜. 하이야! 아.
컷!
아, 아니, 갑자기 왜 죽이세요?
어. 어.
폭포에서 만나자고 했으면서 난 태양성을 지키기 위해 왔는데.
아, 이. 아, 안녕하세요. 이게 그 우리를 보고 뉴비들을 보고 때리는 그런 느낌인가? 이게 오른쪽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
안녕하세요. 오, 오, 오. 아, 어, 어.
와, 뭐야?
오.
뭐, 와, 뭐
어, 태경님 왜 갑자기 약해졌어?
지금 나 지금 뭐 난리야. 이게 클래스 업글도 따로 있고, 그리고 방금 내가 엄청 뭐 세지는 것처럼 우와 하고 주위에 지금 이제 하얀 오로라 생겼거든?
어, 어. 어, 어, 맞아. 그리고 다시 누업 됐어.
아, 아 이건 클래스 up.
오.
어, 음, 그거랑 그거랑 딱 두 개 별개야.
오, 태경!
어?
폭포 뒤에 잠자리가 있어.
어, 나 더블 점프 할 수 있다.
오, 해봐.
와!
해봐. 와, 대박. 와, 여기서 여기 보는 풍경 대박이다. 샤란.
오, 뭐 업그레이드한 거지? 오, 아, 무기, 무기도 있네?
어, 뭐야? 막 던져. 뭐 던지는 거야?
몰라, 끈끈인가 봐. 맞아볼래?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아!
어. 어, 응, 응.
태경?
에?
누나 죽었잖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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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쵸?
에, 에.
그래요, 안 그래요?
와, 이게 좀 게임이 어려, 복, 복잡하네. 처음 딱 들어, 들어간 느낌으론.
맞아. 어.
그냥 우리가 하던 그 양산형, 양산형 그런 거보다 약간 뭔가 더 추가되어 있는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뭐가 되게 복잡해요. 뭐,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제 머리에 별을 달고,
안 돼! 살려주세요!
어? 별을 달고 싶은데 보이지가 않아요.
숨었다. 오케이.
머리에 별, 별 다는 건 어떻게 하는 거죠?
아니, 이거 고수, 고수들은, 그 뉴비들, 우리, 우리 같은 왕초보들 보면은 그냥 잡으려고 와.
어. 어. 그러게 말이야. 안 돼요! 제발요, 잡지 마세요! 아!
이거 봐. 그거 안 봐주지.
안 봐줘. 자, 잡아놓고 쏘리래!
어.
장난합니까?
<laughs> 나도 뉴비 사냥, 뉴비 사냥 가야지.
쏘리라고 하면.
어디, 먹이 없나? 아, 뭐야? 아, 이, 뭔 소린가 했더니 표창 날리는 소리였어? 아, 복수할 거야. 나도 강해질, 강해질 거야, 나도.
와! 대박!
어?
와, 대박! 나도 이자 점프 된다!
어, 축하, 어, 누나다!
어, 태경!
싸울래? 콩알탄!
호다다다닥! 따다다다닥!
<laughs> 어, 좀 날랜데, 저 누나?
아!
오케이!
태경한테 죽었다. <laughs> 죽어버렸다. 난 너무 약하고.
아!
<laughs> 태경이 죽었나?
아, 네.
괜찮다. 그럴 수 있다.
아, 네. 강해지도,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그러면서 강해지는 거지.
아, 알겠습니다. 현, 현질 해버릴까요?
네?
아, 아닙니다.
첫날 현재?
현질, 뭐 자동 업그레이드 뭐 이런 게 있고, 그 속도 두 배, 뭐 빨리 휘두르는 거, 이런 것도 뭐 다른 거와 똑같이 있네, 그런 게.
어, 그렇군요.
어. 아, 뭐, 천, 처음에는 무과금인데, 이 정도는 뭐, 이제는 무과금이지. 이 정도 두 개 사는 거는.
응?
와. 이러면, 아, 이러면 검은 자동 업그레이드다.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와, 편해, 편해. 왜, 누나 어딨어?
누나 여기 뭐 그 뭐지 막 약간 무술대회 느낌인 곳에 와 있어.
저긴가? 어, 저기다. 내가 갈게.
알았어. 여기 있어야지. 그럼 아무도.
아, 이렇게 팔을 요래, 요래, 요래 잘 휘둘러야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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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홀랄랄랄랄랄. 와우. 아, 자동 업글 편해. 어이, 뿌, 뿌닌자.
에? 하하.
일로 와보게나. 선배한테 잘 봐라.
슉. 네. 와 대박. 전 이거밖에 안 됩니다.
와, 완전 애기구, 애기구만. <laughs>
맞습니다. 전 애기입니다. 어, 여기 딱 위, 위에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뭐야, 이 사람. 아, 아.
아유 아깝다. 어? 뭐야? 태경 죽었어?
아직, 아직까지 다른 사람들이랑 싸울 그런 건 안 되는구만.
저 사람이 나 공격하려고 그래. 왜 이러세요?
<laughs>
저한테 왜 이러세요? 아! 아,
여기는 그냥 이유 없이 다 때려. 그래서 눈에 띄면 안 돼.
숨어 있어야지. 슉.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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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헛.
아, 나 오케이. 이성 됐다. 나이스.
어, 부럽다. 나도 이성하고 싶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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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안 맞아요. 저 날래거든요. 이 단, 이 단 점프가 아니라 삼 단 점프 되거든요.
어.
오, 오.
태경아 도망가!
어? 뭐야?
어떤 사람 쫓아가!
아, <laughs> 어, 저기 나, 아, 누나.
아! 어, 어,
내 복수할게! 감히 누나를!
어, 어.
이 녀석아! 이 녀석아! 감히 누나를.
나한테 왜 그러냐?
아, 도망가도 것도 빨라. 못 쫓아가.
돌 속에 숨어서 해야겠다.
아!
와, 여기는 뭐 보호구역이 없으니 이거는 뭐 <laughs>
복수할 거야. 강해질 거야.
강해질 거야.
아! 새로운 곳에서 한번 수련을 해보겠다.
새로운 곳도 거기는 어떤가?
일단은 여기는 아직은 나를 건드는 사람이 없어.
<laughs>
괜찮아.
다행이다. 저도 들어갈게요.
와, 이거 와, 완전 날라다녀, 고수들은.
어!
어, 내가 이길 만한 상대다.
태경아! 누나야.
아!
<laughs>
아, 손가락 귀춘할 것 같아. 계속 손으로 누르네, 이거. 이래서 그 자동, 자동 클릭 그거를 그 뭐야, 현질로 사는구나. 여기 오토 클릭이라고 막 여기 스토어에 오토 트레이닝.
어.
오, 뭐야, 깜짝이야. 오케이, 싸워볼까? 오케이, 안 맞으면 이긴다. 내가 한, 한 대도 안 맞으면 이긴다. 아, 그럴 리가 없지.
<laughs> 근데 한 발이 엄청 세지 않아?
아, 아, 그냥 이렇게 무과금, 거의 무과금급으로 계속 하고 있는데 강해질 기미가 안 보인다.
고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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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맞다. 이 게임이 너무 어려운 것 같다. 헛, 헛.
어, 안녕?
아! 태경아! 오, 뭐야? 와, 도박장 멋있다. 안에 흰색에 바깥에 검정 색깔 이렇게 한 거?
에, 에.
오.
클릭해, 클릭해, 클릭해.
<laughs> 나 느려.
어, 어, 손놀림이 느리다.
<laughs>
어허허, 더 빨리 해라.
아까 이러다 튕겨서 무섭다. 또 튕길까 무섭다.
아, 그러네. 어.
아!
와, 아, 이게 좀 타격감이 있네. 그래서 막, 그, 에?
<laughs> 저기요, 태경님. 뭐 하시는 거죠, 지금?
그래서 사람들이 막 그러는 거구나. 이 사람 설마 잠수?
와.
아, 잠수가 아니었어. 어, 어.
위에 가서 내가 때려봤거든?
어.
와, 체력 자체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안 돼, 안 돼, 안 죽어.
어? 뭐야? 어, 고수가, 고수가 숨어서 그 수련을 하고 있네.
호도도도도도 저, 그, 뭐지? 빨간색 지붕으로 된 되게 높은 탑 있잖아.
아.
건물. 그 안에도 들어갈 수 있다?
아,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아! 분노.
무슨 소리야?
와, 이거 소리, 소리 짱 커. 근데 나 분노해가지고 지금 삼성, 삼성 됐어.
어. 아, 진짜?
어.
저거 태경인가? 어, 그러네. 태경이다.
어허.
와, 삼성이다. 아까 나 죽이던 사람이 삼성이었는데.
그러니까 이거, 아, 벌써 삼성 지금 따라잡고 있는데.
전 서버에서. 와, 진짜 빠르다, 태경이. 대박.
자, 오늘은 아!
속도가 장난 아닌데? 응. 어머, 깜짝이야! 와, 같은 삼성인데! 같은 삼성인데!
아니, 딱 그 클릭 안 할 때.
아니, 아니, 인트로! 아니, <laughs> 잠깐만요. 너무 무서워?
와, 복수한다.
Hi래.
지금은.
Hi래. 나보고 hi래. 내가 방심하게 할게. 오케이.
어, 오케이. 점프도 네 번 할 수 있네.
Hi.
어딨어? 어, 여기가 아닌데?
죽었어, 태경. <laughs>
아, 하이. 미인계 실패했어?
Hi 치다가 딴 사람이 와서 나 뒤에서 <laughs> 때렸어.
아,
아니요, 저 사람이 먼저 hi라고 했단 말이에요.
아, 오늘은, 오늘의 닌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첫날이라, 뭐, 현질을 안 하려고 했는데, 저는 가볍게 현질만 했고요.
응. 네.
음, 아, 좀 강해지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는 게임이네요.
분노한다.
아, 복수심에 불타오르는 태뿌였습니다.
<laughs>
그럼, 안녕.
응, 응. 안녕.
이 아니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맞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아!